안녕하세요, 재논입니다. 네, 오늘은 편의점에 가보니까 새로운 음료가 아니고 기존에 원래 큰 캔에 들어있던 콜라를 리뷰한 적 있었잖아요. 그 큰 캔으로 된 게 사이다로 출시를 했습니다. 네, 바로 빅캔 칠성 사이다입니다. 네, 보면은 사이다 캔도 이제 커졌어요. 원래 사이다 캔이 이거보다 훨씬 좀 작았잖아요. 한 이 정도 사이즈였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반 정도 더 커졌습니다. 와, 이제 콜라에 이어서 사이다까지 이렇게 빅캔으로 출시를 했네요. 자, 맛은 아마 동일할 것 같은데 마셔보도록 하죠. 아자, 캔 따는 소리는 역시 청량합니다. 음, 근데 그냥 사이다예요. 음, 사이다인데 캔 사이즈가 증가가 됐고 사이다 양이 기존에 있던 캔보다 많아졌어요. 그것 말고 차이점은 없는 것 같네요. 네, 맛도 똑같고, 네, 맛은 동일합니다. 음, 네, 일반 사이다 맛이고요. 근데 사이다 캔이 사이즈가 커졌다. 그 차이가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네, 맛도 똑같고 음, 이 빅캔 칠성 사이다가 아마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근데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는 음료이기 때문에 한번 궁금하시면 구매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은 일반 칠성 사이다랑 동일합니다. 그냥 캔 사이즈만 바뀌었어. 그리고 가격이 약간 증가됐거든요. 원래 캔 음료수가 천육백 원에서 천칠백 원가량 했다면 한 이천삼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정도 하는 캔이거든요. 조금 더 가격이 세졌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반 캔보다는 확실히 조금 가격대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맛만 좋으면 되죠. 맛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료도 그렇고 빵도 그렇고 기타 과자류도 동일하지만 맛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맛이 좋으니까 아마 가격도 비싸고 그런 거겠죠? 아, 근데 가끔 그런 경우는 있었어요. 재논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아, 어렸을 때 빵을 먹어봤어요. 그게 맛이 좀 별로인 빵을 재논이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그 맛이 별로인 빵이 삼천육백 원 정도 했거든요. 원래 재논 어렸을 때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저렴하고 맛있는 소세지 빵 같은 게 천오백 원인가? 그 정도 내면 쉽게 구입할 수 있던 빵이었는데 조금 가성비가 비싼 빵들이 맛이 좀 독특한 느낌의 맛이 나는 빵이 간혹 있어요. 아니, 맛이 없는 건 아닌데 그런다고 못 먹어줄 정도도 아니고 그냥 이게 근데 맛있다고 평가를 하긴 애매한 빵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맛 없는 것도 아닌데 맛이 있는 것도 아닌 중간 그런 빵이 삼천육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아, 뭐 근데 재논 같은 경우에는 그때 당시 그래도 배를 든든하게 채우고 그때 운동하는 걸 좋아해서 운동을 좀 하려고 일단 배부터 든든하게 채우고 하려는 생각에 그 빵도 그래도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 네, 삼천육백 원 정도 그 가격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빵이 맛은 중간쯤 되지만 그래도 양이 많았거든요. 양이 많은 빵이어서 아마 가격이 비쌌던 것 같아요. 근데 사람은 맛있는 걸 먹고 즐거운 일상을 보내고 즐거운 취미 활동을 하는 게 소소하지만 작은 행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제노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먹는 것도 소소하지만 아, 기분 좋다, 이거 너무 맛있다, 행복해, 이런 느낌 받으면 진짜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제노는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사이다 맛은 동일한 그냥 사이다 맛이고 캔 사이즈만 약간 바뀌었어요. 근데 이 정도면 맥주 캔 사이즈랑 얼추 유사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그래도 제논이 사이다는 되게 오랜만에 마셔보는 것 같은데, 음, 역시 오리지널 사이다 맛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논 어렸을 때 같은 경우에는 사이다, 콜라 이게 되게 저렴했었거든요. 원래 지금은 한 이천삼백 원, 이천사백 원 왔다 갔다 하잖아요, 병도. 원래 제논 어렸을 때 같은 경우에는 천백 원이었던 시기도 있었고 천백 원에서 계속 오른 거예요. 지금 이 상태까지. 원래는 천백 원이었을 때도 있었고 천이백 원이었던 시절도 있었는데 계속 계속 오르다 오르다 오르고 계속 오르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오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그래도 내가 즐겁고 내가 맛있게 마시고 맛있게 즐길 수 있다 그러면은 그걸로 만족합니다. 네, 맛있게 마시고 맛있게 먹고 또 이것저것 소소한 일상과 내 취미 생활을 하면서 즐겁고 알차게 보내는 거죠. 아유, 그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다 마셨습니다. 오. 그냥 일반 오리지널 사이다 그대로고요. 캔 사이즈만 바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캔 사이즈가 바뀌었고 사이다는 동일하다. 제논도 사이다는 되게 오랜만에 먹어봐요. 사실은 콜라나 그런 거를 치킨 먹을 때 자주 먹다 보니까 제논 같은 경우에는 치킨 먹을 때 콜라 같은 걸로 자주 먹어가지고 사이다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 음, 역시 오리지널 맛 맛있습니다. 역시 오리지널이 짱이지. 근데 요즘 제로 시리즈들도 있잖아요. 제로 시리즈들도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제로도 괜찮고 기존 오리지널 사이다도 제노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둘 다 따봉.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빰빰빰빰빰빰빰.